한 번에 합격 해커스.
자, 그럼 바로 문제 풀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죠? 삼분의 일, 이번에 나왔던 문제 일 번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런 것이었습니다. 문제 내용을 한번 사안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어, 이 주제는 뭐예요? 이미 말씀을 드리자면 이사의 경업금지 의무야겠죠. 이사의 경업금지 의무다. 그래서 어, 사안을 한번 같이 한번 천천히 읽고 제가 예, 표를 통해서 여러분이 사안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평소에도 그런 그림으로 그 사안을 어, 꼼꼼하게 한번 따져보는 연습을 하잖아요. 그럼 시험장 가면, 가면은 그 주제가 확 그림이 떠오릅니다. 아주 뭐 새로운 그 어, 쟁점을 갖고 문제를 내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주제들을 대보면 대부분 판례 사안을 이렇게 구성해서 어, 문제은행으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예, 거기에서 어, 변형해서 출제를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예, 우리가 이제 예, 학원 강사님들이나 아니면 이제 예, 교수님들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해주는 그런 예, 사례를 좀 잘 살펴보시면서 예, 그림으로 확인해 놓으면 도움이 되겠다. 뭐 이것도 한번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한번 읽어보고요. A 주식회사는 중고 자동차 수출입업을 하는 비상장 회사이다. 뭐 그건 그렇고, A 회사는 대표이사 갑을 포함해서 총 일곱 명의 이사가 있는데, 알겠죠? 예, 정은 뭐 감사로 있다. 뭐 그건 그렇군요. 그런데 여기서 쟁점을 찾아내야 돼요. 여기까지는 뭐 큰 쟁점이 없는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갑은요, A 회사의 영업이 호조를 보이자 스스로 전액을 출자해서 뭘 하려고 하냐면 중고 자동차 수출입업이라는, 그죠? 비주식회사를 새로 설립하기로 했다는 거죠. 이거 뭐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아니, 어, A 주식회사의 중고 자동차 수출입업 하는 회사인데 또 자기가 나가서 동일한 영업인 중고 자동차, 이 어때요? 동종이죠, 동종. 그죠? 동종 내지는 어때요? 예, 동일 부류에 속하는 업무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 뭐예요? 경업금지 의무가 팍 떠올라야 되는 거죠. 이제 팍 떠올라야 돼요. 설립하게 됐다. 어, 그러면 경업금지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이사의 승인을 받거나 이사의 승인을 받아야 돼요. 받지 않으면 할 수가 없죠. 그죠? 경업에 해당된다면. 그 갑은 자신의 계획을 A 회사 이사의 승인 받, 어, 승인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네요. 그래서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이사회를 소집했습니다. 그래서 이사 전원이 참석해서 어, A 회사 이사회는 갑으로부터 B 회사의 설립과 관련되는 간단한 요약 자료를 보고받고 승인 여부를 표결에 붙였는데, 그리고는요, 이러한 보고 자료 이외에 구체적 내용이나 어, 회사에 미치는 영향 등에 대한 설명이나 검토는 없었어요.
이게 떠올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제도, 이사의, 이사의 경업금지라는 그 제도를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알겠죠? 이사가 경업금지할 때 경업금지되는데 만약 경업을 하려면은 이사의 승인을 받는데 반드시 개시 의무라 그래갖고 판례가 표현했지만 개시 의무라 해서 중요한 사항을 구체적으로 보고하고 예, 확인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그냥 간단한 요약자료만 제출하고 그걸로 끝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절차적인 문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넘어가 봅니다. 그 다음에 이사 을은요. B회사의 영업이 A회사의 경쟁관계이기 때문에 손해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해서 충분한 검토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표결에서 반대를 했네요. 아, 어, 이사의 승인 과정 속에서 을은 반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갑을 포함한 나머지 오 명은 일단 찬성을 했어요. 갑 포함해서. 근데 병은 어때요? 기권을 했네. 의사록에 의의를 했다는 기록이 없고 단지 기권한 것으로 기록했다. 이 기권한 것은 어때요? 어, 이사록에 아무런 표시 없는 찬성한 것으로 우리 추정하는 내용이 포함될 수 있나요? 안 된다는 게 일관된 판례 입장이죠. 그럼 이 기권은 어때요? 찬성한 것으로 볼 수 없습니다. 결국 갑을 포함한 오 명이 찬성됐기 때문에 과반이 넘기 때문에 표결은 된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갑은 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영업 개시했고요. 그런데 그 뒤에 것도 검토를 해봐야 돼요. B회사가 A회사와 주된 거래를 두고 경쟁관계에 있다. 같은 동종의 영업부류에 속하는 거래였다는 거죠. 그래서 A회사는 매출이 크게 감소하면서 뭐가 있다? 손해를 입게 됐네요. 그러면 B회사는 어때요? 손해를 입게 되었기 때문에 만약에 경업금지 의무에 위반된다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겠네. 그죠? 누구에게? 이사에게. 갑이라는 이사에게 할 수 있는데 이 갑의 갑과 있죠. 이 경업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해 줄 때 동의한 이사들에게도 책임을 물을 수 있겠네. 이러한 것들이 여기서 논점이 잡히는 거예요. 알겠죠? 읽으면서. 자, 그럼 우리가 구체적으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중고 자동차 수출입업, 그죠? A 주식회사가 있다. A 주식회사가 있는데, 있는데 이사회가 있고 갑 대표이사, 을병정 감사, 아, 그죠? 무기경 이렇게 해서 일곱 명이 있다는 거죠. 좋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때 갑이 있죠. 갑이 대표이사 갑이 전액 출자를 해서 어, 설립을 진행해갖고 새로운 회사를 만들려고 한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 바로 눈치채야 되죠. 이게 경업금지 의무에 위반되지 않겠느냐. 이게 경업에, 경업에 해당되는 거 아닌가? 라고 의심을 가져보는 거죠. 그렇죠? 또 왜 그러냐면 중고자동차 수출입업, 여기도 중고자동차 수출입업, 동종, 그죠? 어, 같은 종류의 업무를 하겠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일단 경업에 해당되냐 문제인데 우리가 봤을 때 경업에 해당될 것 같아요. 예, 그 왜냐하면 갑도 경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사회를 소집해서 어떻게 돼요? 경업일 경우는 승인을 받아야 허용되기 때문에 예, 이사회를 소집해서 이사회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과정 속에서 예, 요약 자료를 보고하고, 다시 말해서 원래는 개시 의무 그래갖고 아주 정확한 자료를 데이터를 주고 이사회에서 꼼꼼히 따지고 확인을 거쳐야 되는 의무가 바로 이 개시 의무거든요. 보니까 우리 사안상 볼 때는 개시 의무를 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어때요? 이거는 이사회 승인 과정에서 절차상 하자가 있지 않을까요? 그게 문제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저는 참석해서 갑도 찬성하고 그 다음에 정 찬성하고 무 찬성하고 기 찬성하고 다 찬성했어요. 과반수는 넘었어요. 근데 여기서 두 가지 문제 될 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는 갑이 찬성했다고 하는데 갑은 어때요? 특별이해관계인이요. 특별이해관계인은 다시 말해서 출석하는 의사정수, 출석한 의사정족수는 인정되지만 의결할 때 하는 거죠. 출석한 자가 의결할 때 의결 정족수에는 우리 특별이해관계인은 뺀단 말이죠. 만약에 갑을 뺐을 때도 될 거냐가 한번 따져봐야 할 겁니다. 빼더라도 어때요? 누구예요? 정, 무, 기, 경, 네 명이니까 어때요? 이것도 과반수 넘으니까 그래도 통과되네요. 그건 크게 문제 없네요. 그 다음에 병이 기권했다는데 그럼 이 기권을 우리가 뭘로 볼 거냐? 찬성한 사람으로 볼, 찬성한 사람으로 볼 거냐? 이게 논란이 있었지만 우리 판례는 어때요? 찬성한 걸 보지 않죠? 예, 그래서 이것도 빠진다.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따져볼 건 어때요? 결의 요건에 하자가 있는가 아닌가를 조금 전처럼 따져봐야 되겠죠. 그리고 어쨌거나 과반이 됐기 때문에 통과해서 설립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 또 사안을 봤더니 설립까지 했는데 설립했는데 보니까 에, 뭔가 됐냐면 동종영업이다 보니까 B의 동종영업으로 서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A 중고 자동차 수출입업에 상당한 손해를 줬다는 거죠.
피해를 줬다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피해를 줬을 때 이 이사들, 이 다시 말해서 경업에 승인한 이사들이 회사에 대해서 혹시라도 책임을 물을 수는 없는가? 이 문제죠. 회사에 대한 이사의 책임을 질 수 있는 상황은 아닌가? 그래서 이사의 책임까지 검토해보라 라는 것이 뭐죠? 사실은 이 내가 이제 물론 결론을 갖고 말씀드렸지만 요 사안에서 모든 내용이 다 포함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어, 경업금지, 경업에 해당되는지 검토해보고, 경업에 해당된다면 이사회 결의를 거쳐야 되는데 이 결의하는데 절차가 잘못됐는지 살펴보고, 만약에 절차가 잘못됐다면 그거는 위반되는 거겠죠. 그 위반을 통해서 만약에 손해가 발생했다면 어떻게 돼요? 이 이사의, 이사들은 어때요? 회사에 대해서 어, 책임을 지도록 하는 거죠. 요겁니다. 이해됐죠? 어, 이렇게 해서 요 사안이 검토돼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있죠. 여러분들이 평소에 공부할 때도 그림으로 있죠. 한번 그려보고 그 쟁점에 대해서 그 제도에 대해서 그림을 그리면서 한번 에, 공부를 해보면요. 나중에 시험장 가서라든지 여러분 사안을 추출할 때, 사안 파악할 때 상당히 본능적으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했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거의 끝났습니다. 그래 간단간단하게 한번 정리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뭐였냐면 첫 번째, A 회사의 대표이사인 갑이 B 회사를 설립해서 갑이 B 회사를 설립해서 중고 자동차 수출입업을 행하는 것은 상법상 요건을 갖췄느냐? 알겠죠? 다시 말해서 경업이 해당돼, 이게 경업에 해당되는데 경업에 해당되면 경업을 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사의 승인을 정상적으로 거쳤느냐 따져보라 이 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경업을 따져보라, 그 경업금지 의무에 위반되는지 아닌지를 따져보라는 그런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보시면 이제 우리가 목차를 한번 잡아본다면 항상 우리가 뭐 한다 그랬죠? 이 목차 초안은 뭐 세부적으로 많이 잡을 건 또 없지만 앞으로 우리가 긴 호흡의 문제가 안 나올 거라 했잖아요. 그죠? 뭐 나오면 이 단문에, 그죠? 단문 다시 말해서 짧은 쟁점형 문제를 합쳐주면 돼요, 사실은. 크게 겁, 겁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쟁점형 문제를 잘 연습을 하면 어때요? 긴 호흡의 논술형 문제는 금방 풀 수 있습니다. 이해됐죠? 그리고 여러분 꼭 해야 되는 게 사례형 풀 때는 뭘 해야 된다? 크게나마 뭐예요? 초안을 꼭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빠른 속도로 써내려 갈 때 있죠? 미스가 안 나요. 이게 이정표가 없이 막 넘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생각도 해야 되고 나중에 또 이걸 쓸까 저걸 쓸까 굉장히 고민도 많이 되고 시간을 많이 잡기 때문에 거의 반도 못 쓰고 나올 수 있다. 항상 여러분은 모의고사 볼 때도 뭐 한다? 초안 잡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쟁점 정리, 이사의 경업금지 의무, 알겠죠? 예, 그 다음에 결론 내주면 돼요. 그 경업금지 의무를 쓰라 그랬으니까 이게 쟁점인 거예요. 이거 하나 잘 써주면 되는 거죠. 그렇지만 목차는 항상 쟁점과 결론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사의 경업금지 의무는요, 간단하게 의의를 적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러분이 좀 응용적으로 목차를 좀 잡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